포항에서 미경이와 영미의 일박 이일. 미경이와 영미는 마흔을 막 넘긴 친구들이었다. 서로의 대학 시절을 기억하는 사이. 함께 웃고 울었던 지난날이 있지만 서로 바쁜 인생에 치여 몇 해를 흘려보낸 뒤였다. 미경이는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는 교사였다. 요즘 들어 반복되는 생활 속에서 지쳐가고 있었고 그 사이 학생과의 소통에도 동료와의 관계에도 자신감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다. 영미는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는 일 인 창업자. 책임질 일은 늘어났고 혼자 감당해야 할 것들도 많았다. 사람을 많이 만나지만 정작 자기를 온전히 들어주는 대화는 드물었다. 그날 둘은 동시에 말했었다. 우리 그냥 어딘가 멀리 가자. 그렇게 떠난 포항. 평일의 빈 시간을 억지로 쪼개 만든 일박 이일. 의미보다 숨을 돌리고 싶었던 여행이었다. 구불구불한 해안 산길을 따라 달리며 두 사람은 라디오 음악을 함께 들었다. 말없이 창밖을 보며 미경이는 생각했다. 이 조용한 시간이 요즘 가장 위로된다. 장미 넝쿨이 흐드러진 언덕에서 서로의 사진을 찍으며 둘은 오랜만에 자연스럽게 웃었다. 밤이 되어 게스트하우스 조명 아래 흰 이불을 덮은 채 영미가 조용히 물었다. 요즘 학교는 어때? 그 순간 미경이의 마음 한쪽이 무너져 내렸다. 사실 나 아이들이랑도 나 자신이랑도 요즘은 말이 잘 안 통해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. 영미는 그 말을 듣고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다. 억지로 위로하지 않았고 조언도 하지 않았다. 미경이는 한참을 이야기했다. 지쳤던 날들, 놓쳐버린 자신감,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. 잠시 뒤 영미가 조용히 말했다. 그때 내가 뭐라고 해줬으면 좋았을까? 그 말에 미경이는 눈물을 흘렸다. 말보다는 진심을 끝까지 들어준 그 자체가 가장 큰 위로였기 때문이다. 그 밤 두 사람은 오래 이야기했고 말보다 들어주는 침묵이 더 진하게 마음을 채워주었다. 다음 날 돌아오는 길. 포항의 풍경은 천천히 멀어졌지만 그 밤의 대화는 두 사람의 마음속에 가장 가까이 남았다.